여러분 안녕. 수윤입니다. 마미다스라고 닉네임을 바꿨어요. 누군가가 또 추천해주는 이름이라서 바꿔봤는데 좀 생소하긴 하네요. 저도 적응이 잘 안 돼요. 마미다스. 미다스처럼 엄마 부자가 되면 좋겠죠? <laughs> 엄마 부자. 엄마도 많으면 <laughs> 좋겠죠? 엄마는 신이 다 할 수 없는 자리에 신 대신 내려보낸 존재가 엄마라는데, 엄마가 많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맘입니다. 맘. 오늘은 함덕해수욕장 야경을 보러 왔어요. 저 불야성을 이루는 이 업소들, 카페들이 주로 많은데, 저기에서 빨간 저 건물이 새로 생긴 스타벅스 건물인데 거기서 차를 한 잔 마시고 길 건너 바다 쪽으로 와서 그 전에 많이 다녔던, 스타벅스 생기기 전에 많이 다녔던 델문도 카페 야경이 예쁘네요. 바다에 한 다리 걸치고 서 있는 카페죠. 항상 사람이 붐비는 곳. 쌀랑한데 오늘이 11월 10일이니까 쌀랑하네요. 바닷가는. 아유, 물이 이렇게 써서 모래가 다 드러나 있네요. 저녁 먹고 바다 구경 나온 관광객들도 보이고 불빛이 아름다운 바다 야경. 바다는 사계절 이쁜 것 같아요. 특히 제주도 바다는 겨울은 겨울대로, 여름은 여름대로 바다의 매력이 뿜뿜 하는 멋진 곳. 폭죽도 터뜨리네. 폭죽은 항상 있더라고요. 자, 폭죽을 한번 더 터뜨려 보시오. 네, 영상에 한번 담아보게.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조명이 워싱턴 야자, 워싱턴 야자 나무 밑을 비추는 지면에 있는 조명, 지면에 있는 조명, 워싱턴 야자 줄기를 비추고 있죠. 이제 폭죽이 짠, <gasps> 이쁘다. 거대한 불꽃놀이가 아니면 어때요? 작은 폭죽이 터져도 예쁘기만 하네. 하하. <laughs> 잔발탄들이네, 잔발탄들. 응. 잔발탄들. 빵빵빵 빵빵 빵빵빵. 아이고 이쁘다.
나는 진짜 많이 한대. 아, 너 진짜 많이 해.
아유 이뻐. 폭죽이 작은 건지 쏘는 실력이 작은 건지 아무튼 잔발탄이 터졌고 해변 도로가 저렇게 무지개색 조명으로 치장돼 있네요. 밤에 오니까. <laughs> 유탑 유블레스 호텔도 보이고. 역시 함덕해수욕장은 겨울에도 사람이 많아.
도톰한 패딩을 입고 올 것을. 낮에는 봄날씨 같아서 이마저도 벗고 다녔는데 저녁 되니까 얇은 패딩은 춥네요. <laughs> 너무너무 좋다. 한잔하고 기분 좋아서 저렇게 일행을 부르고 목소리도 조금 높여보는 관광객들. 그래도 하나도 거북스럽지 않아요. 왜냐? 멋진 바닷가니까. <laughs> 그 정도는 용서가 되죠. 아이고, 이 조형물들. 조형물, 제주의 석공의 모습. 보일지 모르겠다. 가마솥에서 제주 어멍, 제주 아방, <laughs> 어멍, 아방, 석공. 너무 어두워서. 막 쏘는, 이제 제법 조금 터지네. 조금 폭죽 같으네. 젊은 남녀 두 커플이 바닷가에서 폭죽을 쏘아 올리고 있습니다. 폭죽이 <laughs> 다 됐는지 주춤하네. 자, 그러면은 오늘도 더 잠드는, 코 잠드는 그 시간까지 더 많이 웃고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고 더 신나고 더 멋진 애기 엄마들, 애기 아빠들, 그리고 귀여운 애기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고운 꿈꾸는 따뜻한 밤 되세요. 더 이쁜 인사말을 생각해 볼게요. 잘 지내요? 안녕? 바이.